많이 또 혼나니까 지금 정신을 못 차리네.
너무 좋아. <laughs> 저, 저 백현 현지 응원합니다. 그 혼, 혼내는 게 너무 좋아. <laughs> 현지님, 백현님을 혼내는 게 너무 좋아요.
또 얘기해. 다음에 둘이
아, 다음에 또 해, 뭐, 뭐 해. 이렇게 하지 말라니까, 오빠.
그게 아니라 다음에 또 둘이 얘기하면 아니 뭐 얘기할 게 없잖아 더.
존나 맞는 말이야. 말투가 너무 문제야.
너 탓하는 거 아니야, 윤영아.
음, 왜 이렇게 착해?
아니야, 나도 지금 뭔가 그냥
음, 울지 마, 윤영이.
그때 나도 많이 어렸으니까
귀여워. 음, 맞아. 스무 살인데.
음, 그냥 내 감정만
음,
이해해. 윤영아. 윤영아, 이해해. 그럴 수 있지.
맞아. 그럴 수 있지. 윤영 재영 잘해보면 안 됩니까? 윤영 재영 하자. 왜 안 되는데? 좋아. 윤영이 진 재영한테 너라고 하는 거 너무
짜증나.
그래서 너가 여기서 누가
좋아.
만약에 지금 만났으면 달랐겠지?
달랐을 거야.
그래, 확실히.
아 지금 만나. 지금 만나라고.
아, 오빠 연희야, 내가 그때
지금
누구나 다 할 수 있어.
이후로 못 봤어.
만나. 지금 만나면 안 돼?
너 한마디
너 그때부터 잘해.
아 윤영이 짜증내는 거 너무 좋아.
진짜.
이렇게 여자들이 화내는 게 좋지? 백현 윤영 별로야.
윤영 진짜 짜증나.
여기서 갑자기 막
백현 재영 아니 백현 재영이 아니라 윤영 재영 해주세요.
내 잘못이 뭔데, 그러면?
레알. 지연님 잘못이 뭔데요?
따지는 게 아니라 물어보는 거야. 왜 불안해?
몇 년 봤다고.
너 그때 공부 안 하다가 하는 그 공부가. 근데 그런 와중에도 너는 예를 일본 여행?
안 하다가 하는 공부가 이런 것도 너무 무시하고 있는 것 같아.
여행 가자.
아, 뭐
그러면
그런 생각을
선생님이야?
반대로 물어볼게.
가지는 게
시험을 2차, 3차까지 치러 다녔잖아.
헤어지자마자 붙어서 열심히 하셨네요.
그 시험은 오빠.
그걸 못 기다려서 집돌이를.
그니까 우리랑 생각 안 하고 또 그렇게 해버린 거잖아.
귀여워. 귀여워.
용서를 구할게 나 너한테 사과할게.
둘 다시 만나네요. 백현님은 연상녀한테 잡돌이 당하시는 게 정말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잖아. 그럼 나는 어떡하는데?
무서워. 그만 싸우세요. 그만하세요. 그만해. 둘이, 둘이 떨어져. 원규 지연 떨어져.
어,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지 이해가 잘 안 가.
무서워.
너 감정을 이해해주기 바라는데 내가 다 당연히 많이 쓸 수 있지.
힘들어.
근데
뭔 말하려고?
그러다가 한 번씩 너가 돈이 없다면서 돈 아껴야 된대.
그럼 한 여섯 살 연하 아니신가, 지연 씨가? 아니, 그렇게 어리면 좀 그럴 수 있지. 스물다섯 살에. 근데 저희는 그냥 돈 없다. 아, 돈 없어. 아, 돈 없어. 돈, 아, 진짜 아껴야 돼. 이래도 그냥, 아, 이거 먹고 싶다. 이거 먹으러 가자. 이래요. 어, 좀, 이렇게 어린 애인이 막 그러면은 사주겠다. 귀여워가지고. 우리 다시는 대화하지 마세요, 제발. 너무 힘들어. 진짜 원규 씨 그냥 원숭이랑 사세요. 원규, 원숭 같은 원씨로서 정말 잘 어울립니다. 아, 원규 씨 너무 자존심이 세. 미안해. 한마디 하실 수 있잖아요.
왜 이렇게 먼저 나가 했을 때 미안. 이러면 되잖아.
그냥 신경도 좀 쓰이고 미안한 감정도 들고 갑자기 여러 가지 감정들이 복합적으로 많이 들었어요.
신경 써, 신경 써! 제발, 재현균 재현균 해줘.
민경이를 안 보려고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. 좋아하는 동생이고.
어떡해. 그게 친구. 아, 이게 꽁냥대사.
와, 잘 나온다, 진짜.
아, 너무 마음이 불편해.
화질 너무 좋은데?
다 퇴소하세요. 나 왜 이렇게 힘들지, 갑자기?
이거 카메라.
유식님, 니트 단추 좀 잠그시면 안 돼요? 백현님, 당신은 현진님한테 혼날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.
어, 신경이
아, 백현님 스카프 좀 풀으세요. 너무 싫어. 진짜 원규님은 ST여서 설레게 했다에만 너무 초점을 맞춰가지고 재회를 하고 싶으면 X한테 보내야지 설레게 안 했어도. 미친. 그래라. 그러세요. 그러세요. 라면 때 너무 귀여웠어요, 지연님이.
동물원에서 데이트 제일 좋았다가.
거예요.
아, 지연씨도 귀여워.
원기 오빠랑 너무 좋은 시간을 보내서.
아, 재미없어. 내가 원하는 커플에서 너무 안 될 것 같아서. 귀여워. 민경, 윤경 너무 귀여워.
너 완전.
아, 귀여워.
왜?
플레이 포인트가 있지 데이트를 했는데.
노답이다. 왜 싸운 거지, 그래서? 이해가 안 돼. 이해가 안 돼요.
우진의 입장도
너무 그렇게 얘기하지 마.
아, 그래?
그러니까.
오, 유식. 처음으로 뭔가 존나 맞는 말을 했네. 음, 밖에 세 시간 동안 사과해놓고 뒤에서는 이렇게 까냐? 이씨, 또 잡돌이 당해야겠다, 또 세 시간.
아니 들어봐. 얘기를 좀 들어.
말해줘. 너 말고 끊어놓고 말해줘.
좋아. 잡돌이 하는 거 좋아.
내가 아까 방에서 마지막으로 했던 말 기억나? 사실 오빠 행동에도 줏대가 없어.
진짜? 대박이다.
응.
지연이한테 문자 보냈잖아.
그게 줏대가 없어?
어!
버린 거잖아 그냥. 이렇게 느끼는 내가 이해가 안 가?
음, 이해가요.
오빠는 원래 그런 사람이잖아. 그렇게 느끼게 했겠지.
그건 너가 그냥 그렇게 느꼈겠지.
씨.
이렇게 혼자 느낀 게 내
그니까, 아니, 느끼게 했으니까 느꼈겠죠. 그냥 갑자기 혼자 있다가 느꼈을까요? 잘해주, 잘해주시는데 그냥 갑자기, 아,
예체능 하는 애들 꿈만 쫓을 나이 지났다 지연아. 여자는 그냥 인서울 4년제 나와서 대학 가는 게 낫다.
박지연, 야.
어, 무서워. 아, 이렇게 잡아.
하나만 하지 사람이.
왜 저래 또, 아, 진짜 스트레스하다. 아, 이거 왜 봐야 돼, 내가? 안 보면 돼.